예, 앞서 말한 그대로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의 마지막 주일 오전 예배죠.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까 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아, 코로나십구의 정국이 이월 달부터 시작되어서 이 일 년 내내 계속해서 우리에게 여러 모양으로 역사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고 또 은혜 가운데 주의 교회가 운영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지난 한 해 내내 수고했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요즘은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이 코로나십구 정국 속에서 대단히 힘들고 어려워합니다. 특별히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다섯 명 이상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경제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놀랍게도 우리가 소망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전화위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마지막 때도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읽은 성경 본문이 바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 떠나서 우상숭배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그 나라를 완전히 망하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사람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게 되었죠. 그리고 칠십 년이 지난 다음에 바사 제국이 일어나면서 고레스 왕이 이들을 다시 돌려보낼 때에 너희들이 가서 성전을 지어라 이렇게 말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성전을 짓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그 땅에서 미리 터받고 살고 있던 그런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 성전 건축이 중단되고 십육 년이 흐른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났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일으켜서 너희들이 지금 뭐하고 있냐? 너희들은 좋은 집에 거하면서 왜 하나님의 집은 이런 판잣집 같이 만들어놨냐? 그래서 그 마음에 너무 도전을 받고 전부 다 회개하면서 다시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전화위복의 은총을 베풀어주는 이야기가 오늘 에스라 육 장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이 말씀을 의지해서 그렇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용기를 가지시고 여러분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나 한국교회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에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전화위복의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의 매일의 삶 속에서 누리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들려주는 첫 번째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가게 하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전화위복의 은혜가 바로 이것이라는 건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가게 하시는 은혜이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요, 생명과 같은 곳입니다. 그곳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영적인 은혜를 누리고 만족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모든 고난을 이겨내는 그런 장소가 거긴데 말이죠. 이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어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대적으로 인하여 성전을 짓지도 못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십육 년 후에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을 받고 다시 마음을 일으켜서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기를 결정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예비하시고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처럼 그 당시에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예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렸던 그것을 어, 그 궁정에서 찾아내어서 이제 다시 명령이 시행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자, 오늘 읽은 이 성경 본문 일 절 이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리오 왕이 조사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여러분, 원래 이 바사 제국은 왕궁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는 겨울에는 바사 제국이 수산궁에 가서 왕이 거주하면서 거기에 모든 문서를 쌓아놓고요. 또 여름에는 이 악메다 궁으로 옮겨가지고 거기서 또 문서를 쌓아놓고 거기서 집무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십육 년 세월 또 더하여서 한 이십 년 세월을 갖다가 많은 문서들이 쌓여 있는데 어떻게 그 문서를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들의 마음을 주장해서 그 원서를 찾아낸 거예요. 그 문서를 찾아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다리오 왕이 그 문서를 읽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동안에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신속하게 그 일이 진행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을 보는데요. 여러분, 오늘 본문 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다리오 왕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더하여서 여러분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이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동안에 십육 년 동안 성전을 짓지 못했던 그 백성들의 애타는 마음들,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통하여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성전 건축하는 마음으로 모아주시고, 그리고 신속하게 그 일이 진행될 수 있도록 이 풍랑 인하여 더 빨리 가는 은혜를 베풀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빗장을 끊어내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 시편 백칠 편 십오 절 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여기 나오는 놋문이나 쇠빗장은 인간의 힘으로는 끊어낼 수 없는 그런 견고한 문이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이 모든 놋문과 쇠빗장이 다 끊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이 가르치는 진리가 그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참 힘들고 어렵고 풍랑을 만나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그 풍랑을 통하여 더 빨리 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 그래서 온 모든 것이 다 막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의 마음을 움직여 버리니까 모든 게 신속하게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찬송을 좋아하십니까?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찬양이 오늘 나중에 드릴 텐데요. 여러분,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이 찬송이에요. 부를 때마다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죠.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으로 인하여 더 빨리 갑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풍랑이 일어난 세상 아닙니까? 세상 사람들은 풍랑 때문에 죽겠다고 아우성이지만 우리는 이 풍랑을 바라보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이 풍랑으로 인연하여 더 빨리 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좋으신 하나님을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고, 여러분 전화위복의 은혜는 바로 이런 은혜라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지 마시고 더 빨리 가는 이 은혜를 여러분이 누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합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삼 절과 사 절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목마른 자, 마른 땅, 소망 없는 곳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목마른 자에게는 물을 주신대요. 마른 땅에는 시내가 흐르게 하신대요. 갈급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부어주신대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때로는 어리석어서 내 뜻대로 안 되고 뭔가 일이 진행되지 아니하면 그냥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할 때가 있지만요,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보다 더 정확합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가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 교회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고, 한국 상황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고, 이 세상 전부의 당신을 사랑하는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때 얼마나 낙심이 됐을까요? 십육 년 동안 멈춰진 그 성전의 역사. 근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순식간에 일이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감당 못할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부어지는 것을 봅니다. 신속히라는 말은 뭔가 하면 빨리, 완벽하게, 완전하게 그런 뜻입니다. 이제 너희들이 지금까지 짓지 못했던 그 성전을 이제 너는 완벽하게 짓도록 해라. 그렇게 왕이 명령하는 것은 그 마음을 하나님이 주장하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면 주께서는 누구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좋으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더 빨리 가는 하나님의 은혜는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은혜요. 전화위복의 은혜가 뭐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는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은혜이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집 하나 짓는데도요, 돈 많이 들어갑니다. 어떤 집 리모델링 할 때 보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좋게 들어갑니다. 근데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얼마나 돈이 많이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당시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릴 때는 말이죠, 필요한 모든 경비를 지원하라 그랬는데 고레스가 죽었어요. 그 아들 캄비세스가 이제 왕을 이어받았는데 이 사람은 유대인들에 대해서 대단히 냉담한 왕이었어요. 성전 건축에 돈 한 푼 보태지 마라. 근데 마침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고발해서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한 거예요. 안 그래도 경제적으로 어렵고 힘든 데다가 그러니까 성전 건축이 자동으로 종료돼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십육 년 동안 성전을 짓지 못했어요. 경비도 없고 마음도 없고 믿음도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 학개와 스가랴가 도전하기 시작할 때 그들이 다시 마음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성전을 짓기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완벽하게 주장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지 모릅니다. 팔 절은 제가 읽고 구 절은 여러분이 읽습니다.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여러분, 여기 끊임없이라는 말은 부족함이 없이 이런 뜻입니다. 성전 경비, 건축하는 경비에 필요한 모든 것은 끊임없이 공급해서 성전을 짓도록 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인간이 지으려고 할 때, 사람이 지으려고 할 때 거기 들어가는 돈과 여러 가지 계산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돈 한 푼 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일을 행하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도 기가 막힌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마음으로 믿음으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는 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너희들이 구하는 것보다 더 능히 넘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도 어려움을 당하고 이 시대가 비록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믿는 것 하나 있는데 하나님은 이런 일들 가운데서도 주의 교회 성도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했던 그대로 광야에서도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셨어요. 여러분이 입는 옷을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발이 부러지지 않도록 하나님은 보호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철저하게 공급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전화위복의 하나님은 바로 그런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준 거예요. 너희들이 하는 게 아니다. 내가 하는 거다. 너희들이 짓는 게 아니다. 내가 짓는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믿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가르쳐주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를 너희들에게 보여줄게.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전화위복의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돌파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욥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시고자 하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는 많이 있느니라.
하나님이 뜻을 정하시면요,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고 이런 일들은 많다라고 말합니다. 그 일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요, 그리고 나서 그 일들을 작정하신 대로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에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전화위복의 은혜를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베풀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채우심과 공급하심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라 경제가 어렵고 세계 경제가 어렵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것이 무너지는 이 시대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볼 수 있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증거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풍랑은요, 우리의 믿음을 검증하는 시간입니다. 풍랑일 때는 진짜와 가짜가 구별됩니다. 풍랑이 일기 전에는 진짜가 뭐고 가짜가 누군지 모릅니다. 근데 풍랑이 일 때는 진짜와 가짜가 구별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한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 풀무불 있잖아요. 아주 뜨거운 불 속에 여러분 반지를 집어넣는데 금반지를 넣고 나무 반지를 넣으면 겉은 이렇게 금반지처럼 똑같이 보여도 하나는 완전히 불타서 자가, 재가 돼버리고 금은 그대로 존재하는 거예요. 지금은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의 불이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어려운 때도 네가 믿음 지킬 수 있느냐? 네가 지금 가정에서도 혼자 예배를 진짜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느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있어요. 여러분, 만약 제가 제 혼자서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얼마나 많은 원수마귀의 시험들이 있겠어요. 전화벨도 울리고요, 애도 울고요, 그냥 뛰쳐나가야 될 일도 많고요, 갑자기 생각나는 것도 많고요, 주변에 있는 환경들이 나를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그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탁 정하고 내가 이 한 시간 동안에는 내가 하나님에 집중하리라 그러면서 진짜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훈련들이 우리에게 잘 되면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시장에서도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주변이 막 아무리 시끄러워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어요. 아무도 없는 사막에서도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훈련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 모양으로 영육간에 공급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육신은 것도 공급하지만 영적인 은혜도 공급해 주셔서 우리의 믿음의 실력을 깊은 자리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이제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좋은 믿음으로 단단하게 세워지는 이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전화위복의 은혜인 거예요.
화가 없을 때는 잘 몰랐는데 화가 일어나고 보니까 내 믿음이 다시 한번 점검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똑바른 믿음으로 살아가니 이게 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채우시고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전화위복의 은혜는 바로 그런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대적들의 모든 도모를 원천 봉쇄하시는 은혜예요. 우리 전화위복의 은혜는 바로 이런 것인데 마지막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적들의 모든 도모를 원천 봉쇄하는 은혜이다. 여러분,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보면 기가 막힌 이야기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불신자 다리오의 입에서 얼마나 놀라운 말이 선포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성전을 다시 건축할 때 원수마귀가 자기의 사람들을 동원해서 성전이 건축되지 못하도록 얼마나 방해를 많이 하겠습니까? 그 당시에 여러분 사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르훔이라는 방백과 심새라는 서기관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도록 왕에게 고발하는 탄원서를 집어넣고 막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건축이 중단되었는데요, 다리오가 그것을 알고 아예 원천 봉쇄시켜버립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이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면 너희 집을 변소로 만들 것이다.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거름더미는요, 변소입니다. 변소. 화장실요. 얼마나 이 명령이 엄중한지요. 너희들이 만약에 성전 건축을 방해하면 내가 이렇게 만들어 버릴 거야. 어느 누가 이 왕의 명령 앞에서 감히 성전 건축을 방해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잔잔해져 버린 겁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요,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고 있는 걸 봐요. 우리 본문 십사 절 정말 은혜로운 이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이 일을 끝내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전화위복의 역사와 은혜를 만들어내시니까 아무도 성전을 건축을 방해할 수 없어서 형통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런 은혜를 여러분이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는 날 동안에 대적들이 일어나도 하나님이 그 대적들의 입을 막으시고 그 대적들의 역사를 없애버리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길들을 만들어 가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에도 보면 똑같은 이야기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느헤미야가 성벽 건축할 때 산발랏과 도비야가 얼마나 방해를 많이 했습니까? 이 너희들이 짓는 성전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리라 조롱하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 모든 것 다 박살내 버리시고 오십이 일 만에 성전, 이 성벽이 건축되게 만들죠. 이게 또 이것도 전화위복의 은혜죠. 그랬더니 여러분 원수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크게 낙담하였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원수마귀의 모든 도모를 원천 봉쇄하시고 그를 낙담시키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 그러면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때문에 이 험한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악한 원수마귀는 나의 약점을 치고 들어와 내 믿음을 무너뜨리고 온갖 종류의 역사를 벌리지만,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전화위복으로 만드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찬송이 넘치도록 만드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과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심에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는 일을 선포하리라. 아멘. 여러분이 코로나십구 정국에서 우리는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증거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풍랑이 인하여 더 빨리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간증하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때도 그렇게 어려운 환경들을 이겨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가 지금 부러워하는 믿음이 뭡니까? 고신의 초대교회 그때 있었던 그 성도들, 생명 걸고 그들이 신사참배하지 않고 그랬던 그 역사들요. 얼마나 그게 자랑스럽고 그들의 후손들이 자랑스러워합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어려운 때에 우리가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막 나아가서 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전화위복의 은혜를 간증하는 그런 기회로 삼는다면 앞으로 십 년 뒤에 이십 년 후에 그때 코로나십구 때문에 나라가 정말 어려울 때 그때도 우리는 믿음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원수 마귀는 사방에서 역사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끄떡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의 결과가 이미 끝장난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는 순간 이미 원수 마귀의 모든 역사는 끝나버렸습니다. 원수 마귀는 종이 호랑이에 불과합니다. 누구 안에서요? 예수 안에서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그 예수 안에서 이 놀라운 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보니 성전을 건축하는 데 방해가 될 만한 모든 것들을 원천 봉쇄해 버리시고 성전 짓는 일을 형통하게 하셔서 결국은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예배가 찬란하게 넘치도록 만들어 버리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가질 믿음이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여러분들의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일으키는 전화위복의 그 놀라운 은혜를 매일 누리시면서 여러분 믿음 지켜내시고 언젠가 이 상황이 끝나는 날 다 같이 모였을 때 목장에서도 고백하고 교회에서도 고백하고 기관에서도 고백하고 하나님이 이 어려운 기간 동안에 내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간증할 수 있는 은혜가 저에게도 여러분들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화위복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 풍랑으로 인연하여 더 빨리 가게 하십니다. 안 되는 것 같지만 더 잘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인간적으로는 안 되는데 이 다리오 왕을 통하여 성전 건축에 필요한 모든 경비를 다 대버리십니다. 대적들의 모든 도모를 원천 봉쇄하셔서 아예 방해를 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가 믿는 이 하나님은 보통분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보통분이 아닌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힘들고 어려운 세상 살아가는 우리에게 전화위복의 은혜를 베풀어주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믿음으로 이 힘든 세상 넉넉하게 이겨내시고 여러분의 모든 삶에 이번 한 주간 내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